안녕하세요, 율무입니다. 오늘 노비아 서버가 새로 나왔는데요. 제가 방금까지 방송을 좀 하다가 방송하면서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일 많이 질문하시는 것들, 초보분들이 제일 많이 난감해 하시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 조금 떠먹여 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그라나도 M은 3명의 영웅을 데리고 다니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하면 메인 캐릭이 바뀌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조작 방법을 보시면 머리가 이렇게 3개가 되어 있으면 같이 움직이고, 이렇게 따로 풀면 혼자만 움직이는 아주 아주 간단한 그런 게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은 이렇게 내리고 올리고, 올리면 안 쓰는 거, 내리면 쓰는 거. 기본적으로 처음 시작하시면 2마리의 영웅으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3마리를 어떻게 데리고 다니냐, 이것부터 되게 막혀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기 메뉴에 보시면 팀 편성이라는 게 있어요. 전투가 아닐 때 클릭을 하셔서 이런 상태로 돼 있을 거예요. 영웅을 배치해주세요. 여기다가 영웅을 넣고 적용 누르고 반드시 출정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편성이 변경되었습니다. 메시지가 뜨면 이렇게 3마리를 데리고 다닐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음식을 세팅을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 MP 물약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음식에 있는 이런 효과들이 또 중요해요. 음식 세팅은 인벤을 여시고 퀵 슬롯 설정을 누르신 다음에 한번 클릭하시고 내려주시고 내려주시고 4개를 다 동시에 먹어도 괜찮습니다. 음식을 다 내려주셔야 음식을 먹습니다. 기본적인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물약을 바꾸려면 이렇게 화살표 모양을 눌러서 물약을 큰 물약으로 변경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기본 세팅이 끝나고 나면은 우리가 어떤 캐릭터로, 영웅이 너무너무 많은데 어떤 캐릭터로 이게 시작을 해야지 좀 빨리빨리 퀘스트를 밀고 좀 도움이 될까, 효율적일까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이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제일 추천하는 게 스캐빈저 예간에, 그리고 길티네, 현자 에밀리아, 큐티클레어 첫 스타트 캐릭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추천해드린 영웅들은 다 소장 캐릭이라고 해서 스카우트로만 얻을 수가 있는 친구들이에요. 이 게임의 기본적인 틀을 이해하시면은 영입과 스카우트를 통해서 영웅들을 영입할 수 있어요. 근데 영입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적힌 퀘스트 11개, 14개, 15개, 14개 이런 퀘스트를 진행을 다 하시면 획득 완료라고 뜨면서 이렇게 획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영웅들이 있고, 스카우트에 가보시면 기본적으로 10,000원, 20,000원, 30,000원 이렇게 세 번의 기회가 있고, 설득을 못했을 때 초기화를 해서 설득을 하시던지 45장으로 즉시 고용을 해서 설득을 하시던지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왜 스가네를 처음에 추천을 하냐? 일단 첫 번째 지역, 두 번째 지역, 세 번째 지역, 네 번째 지역, 다섯 번째 지역까지 지금 오픈이 되어 있는데 지역별로 해당 퀘스트를 클리어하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리볼도에는 제일 첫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일 가장 길들이었을 때 효율이 좋은 친구가 제가 봤을 땐 스캐빈저 예가네, 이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가네 스킬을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1스탠이 있고 2스탠이 있어요. 이 스탠의 개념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말만 스탠이고 첫 번째 스킬, 두 번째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 줄 한 줄 스킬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물쇠 잠긴 거는 길들인 후에 열어주시면 되세요. 자물쇠를 여는 방법은 스탠스 습득이라는 것을 눌러서 여기 있는 요 책, 스탠스 교본, 제작도 가능하고 이벤트로도 살 수 있는 요런 책을 넣어주시고 재료를 해서 이렇게 습득을 해주시면 잠겨있던 스탠스가 열립니다. 그래서 스가네 같은 경우는 이 스탠을 많이 씁니다. 염력 피해를 주면서 적의 생명력을 흡수하고 체력을 회복하는 이것 때문에 탱커로서의 역할과 이게 거의 1번을 쓰면 거의 만피가 되는 수준으로 차기 때문에 요 스킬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리고 광역 스킬도 굉장히 좋아요. 딜러도 되고 탱커도 되고 자일도 가능하니까 유지력도 좋고 그래서 스가네를 추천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두 번째로 길티네. 길티네 같은 경우는 4번 스킬이 굉장히 사기예요. 얘는 이 스탠스가 없어요. 4번 스킬 같은 경우는 타격수가 심지어 23번을 쳐요. 적용 인원은 10명, 사정거리가 심지어 8m예요. 직접 스킬을 쓰는 장면을 보시면 굉장히 넓은 범위로 동그랗게 확 스킬이 나갑니다. 그 범위 안에 있는 몬스터들은 웬만하면 one kill이 나기 때문에 광역 스킬로는 길티네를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섹시해요. 큐티클레어 같은 경우는 역시 이 스탠을 많이 씁니다. 요 광역 스킬과 그리고 요 공격력 적중을 올려주는 본인 버프. 일단 평타 자체가 반부채꼴 모양으로 나가면서 광역입니다. 그 평타가 광역이고 굉장히 타수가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평타로도 모든 몹을 잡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영웅들을 다 키워내는 거의 엄마예요, 엄마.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이제 조금 고렙 지역에 가면 아파요. 몸이 좀 약해서 좀 아파합니다. 그런 부분이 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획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자 에밀리아 같은 경우는 정통 힐러라고 보시면 돼요. 1스탠과 2스탠을 전부 다 쓰는 좋은 힐러입니다. 1스탠을 보통 사냥할 때, 개인 사냥할 때 쓰시고 2스탠 같은 경우는 무적기도 있고 이래가지고 팀 전체 힐도 있고 이래서 팀별로 어디 들어가서 토벌을 한다든지 이럴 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현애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계속 필요한 힐러기 때문에 현애는 꼬셔두면 손해는 없는 그런 힐러예요. 그래서 현애를 많이 추천합니다. 리볼도에나 앞쪽 지역에서는 현애의 필요성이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고렙 지역으로 갈수록 힐러의 중요성이 계속 계속 생기기 때문에 현애는 꼬셔두면 좋습니다. 이렇게 초반부 친구들을 추천을 좀 드려봤는데 그럼 걔네들을 획득해서 하고 싶은데 여기 스카우트에 가면 닫혀 있어요. 도대체 뭘 어떻게 꼬시나요? 퀘스트를 진행을 하셔가지고 코인브라, 오슈까지 가시면 캐릭터들이 다 뭉쳐 있어요. 제가 추천했던 캐릭터들이 오슈와 코인브라 여기 다 뭉쳐 있어요. 오슈까지 가셔가지고 설득을 하시면 되는데 그럼 그전엔 어떤 아이들을 쓰면 될까요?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게 보통 영입으로 데리고 다닐 수 있는 퀘스트만 해도 얻을 수 있는 친구들을 많이 추천을 합니다. 현재 제일 추천을 많이 하고 있는 친구가 닉스, 브루니, 기본 캐릭으로 주는 에셀라, 얘를 힐러로 두고 딜러 2명 이렇게 해서 오슈까지 진입을 한 후에 설득 티켓을 이용해서 또는 비스를 이용해서 메인 캐릭 3마리를 키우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캐릭터들이 너무 약해서 몹이 잘 안 죽어요. 몹한테 죽어요. 이러시는 분들은 캐릭터 레벨업을 조금 시켜주면 돼요. 이 게임은 어느 구간까지는 레벨업이 깡패거든요. 그래서 영웅 레벨업을 눌러보시면 우리가 쿠폰, 노비아 쿠폰으로 받을 수 있는 그랜드 마스터 경험치 카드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한 장만 먹여주셔도 1레벨짜리가 45레벨이 돼요. 이 친구를 레벨업을 시키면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퀘를 미는데 저렙 지역은 정말 무난하게 깨실 수가 있어요. 노비아 쿠폰은 어디서 얻나요? 노비아 쿠폰 같은 경우는 환경 설정 고객센터를 눌러보시면 요런 창이 나와요. 여기서 쿠폰 등록을 누르시고 노비아 라고 적으시고 쿠폰 체크를 하시고 등록을 하시면 쿠폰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뜨면서 우편함에 가시면 되시거든요. 근데 우편함에 갔을 때 아무것도 안 들어와 있을 거예요. 지금 버그가 좀 있대요. 그래서 모두 받기 버튼을 누르시면 아마 아이템이 들어오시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영웅 레벨업을 미리미리 시켜가지고 써서 몰빵해서 시키고 싶은데 이게 60레벨 이상부터는 레벨업이 되질 않아요. 그 이유는 이 친구들은 지금 일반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리니지 like 게임 할 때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이런 순서대로 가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고급으로 올려줘야 돼요. 자, 이렇게 60레벨을 찍으면 진급 버튼에 불이 들어오는데 진급서라는 게 필요해요. 이거는 어디서 얻을 수 있나요? 제작도 할 수 있고 마을 상인 이런 데서도 얻을 수 있고 캐시 샵에서도 판다고 합니다. 일반 페이지 진급서가 필요한데 이거를 제작을 한번 해보러 가볼게요. 일반 페이지 진급서에는 진급서 조각이 20개 들어가는데 이 친구들은 리온 던전이라는 곳에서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리온 던전은 언제 열리냐? 가문 레벨 15레벨이 되면 열립니다. 여기는 하루에 1시간씩 하는 숙제 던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경험치 던전, 재료 던전. 그래서 리온 던전을 도셔가지고 저런 재료들을 모아서 진급서를 만들고 진급을 시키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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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진급을 시켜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진급할 때 일반 페이지 진급서라는 게 들어가요. 에셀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처음부터 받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일반이라고 되어 있고, 전투요리사 팡필로 같은 경우는 제가 우연찮게 꼬시게 된 캐릭입니다. 여기 위에 보면 소장이라고 적혀있죠. 이 친구는 등급이 소장이에요. 우리 NG 같은 경우는 우리가 퀘스트에서 얻은 영입캐예요. 영입 캐릭은 영입 캐릭의 진급서가 필요하고, 일반 캐릭은 일반이라고 붙은 말머리의 진급서가 필요하고, 소장 캐릭은 소장이라고 붙은 진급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에 맞는, 그리고 그 색깔에 맞는 것들을 제작을 하셔가지고 또는 교환상점이나 캐시 샵에서 사셔가지고 진급을 해주시면서 앞으로 나오는 영웅들을 다 그렇게 진급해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과금은 어떤 걸 하는 게 좋나요? 과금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윙 소환 패키지가 있고 펫 소환 패키지가 있고, 이거는 이제 필요하시면 구매하셔서 하시면 되고, 두 개 다 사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종합 패키지, 개수가 좀 작지만 두 개 다 있는 종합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진급 지원 패키지라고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expert 진급서가 지금 나왔는데, 이건 지금 당장 우리한테는 필요가 없는, 신서버에는 이렇게 진급을 할 수 있는 캐릭이 지금은 없을 거예요. 지금 당장은 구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벤트 요 폭죽 모양을 눌러보시면 데일리 페소라는 게 있어요. 이게 제일 효율이 좋다고 봅니다. 매일매일 주는 걸 다 모으면은 10만 9천 원으로 줄 수 없는 페소를 지금 여기서 주고 있어요. 그리고 상점에서 월간 주간을 클릭을 해보시면 페소 듬뿍 패키지가 1, 2가 있어요. 원래 8,000개에 11만원이 정가라고 치면은 가격 대비 10,000원인데 55,000원 반가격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페소를 원하시면은 효율이 굉장히 좋다. 그럼 그 페소들을 다 어디다 쓰냐? 일반 상품 탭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소모품 추천드리는 거는 마성의 모래시계 요 5개 주는 거를 800페소에 팔고 있는데 마일리지도 주면서 월요일마다 10개밖에 못 사는 거예요. 총 한 주에 50개를 가질 수가 있는데 이거는 매주 매주 쟁겨놔도 부족하고 또 부족하고 또 부족하기 때문에 모든 영웅들을 다 레벨업을 시키기 위해서 결국에는 다 쓰게 되는, 사도 아깝지 않은, 쟁겨둬도 되는 페소를 가지고 계시다면 매주 꼭꼭꼭 사시라고 추천드리는 템 중에 하나입니다. 숲의 수호자 교환 이벤트라는 걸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사냥할 때마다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숲코인이라는 게 있어요. 아까 스탠스 뚫을 수 있는 이런 교본 조각, 마성의 모래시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300개의 코인이 아마 들어와 있을 거예요. 그거를 꼬마 마녀를 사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꼬마 마녀를 어디다 쓰냐면 도감에 가보시면 아이템 도감이 이벤트에 가시면 여기에 들어갑니다. 경험치 획득 20%를 더 주는 이 공짜 도감에 들어가기 때문에 기간제 도감이지만 우리가 공짜로 얻을 수 있는 템이에요. 그라나도는 어떤 식으로 전투력을 올리나요? 그라나도에는 레벨이 두 개가 있어요. 영웅을 올리는 게 있고 아래 보시면 가문 레벨이라는 게 따로 존재를 합니다. 제가 지금 10레벨인데 가문 레벨은 퀘스트를 진행을 하시면 퀘스트 완료 보상으로 얻어지는 레벨이에요. 가문 레벨 옆에 요 문양을 눌러보시면 가문 전투력에 따른 이렇게 보상이 주어집니다. 가문 전투력은 뭐냐면 전체적인 영웅들 간의 전투력도 있고 그 다음에 장비 낀 것도 있고 도감, 완성도까지 합쳐서 있는 그 가문 전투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안 쓰는 장비들까지 데리고 다니지 않는 친구들까지 장비를 싹 다 껴주기도 하고 그래요. 전투력을 올리는 방법에는 가장 큰 게 이제 도감입니다. 도감. 도감이라는 탭을 눌러서 보시면 영웅 도감, 아이템 도감, 펫 도감, 몬스터 도감 이렇게 4개가 있어요. 몬스터 도감은 우리가 사냥을 하면 저절로 먹는 조각들을 이렇게 모아서 레벨업을 해주시는 되게 간단한 말 그대로 몬스터를 잡으면 그대로 올라가는 패시브라고 보시면 돼요. 지역마다 몬스터 도감이 존재를 합니다. 이걸 차곡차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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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분들이 점점 점점 이 패시브를 가져가시기 때문에 투력 상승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두 번째로 펫 도감은 일반 등급 8마리를 가지고 있으면 8마리에 대한 패시브가 이렇게 올라가고 고급 등급도 희귀, 영웅, 전설, 이번에 나온 신화까지 이렇게 도감이 존재합니다. 아이템 도감 같은 경우는 많이들 보셨던 그거 맞습니다. 영웅 도감 같은 경우는 이 아이들을 다 영입을 성공하면은 보상이 일단 활성화가 되면서 이렇게 도감이 열립니다. 도감이 열리면 레벨, 스킬 레벨, 코스튬 이렇게 세 가지의 또 패시브가 올라갈 수 있는 엄청난 전투력 요소들이 여기 숨어 있는데 레벨은 말 그대로 레벨을 올리는 이 아이들의 레벨의 합산만큼 능력치를 주는 시스템이고요. 스킬 레벨은 스킬 레벨을 해주시면은 그 스킬 레벨의 합산의 결과에 따른 능력치를 또 주는 겁니다. 코스튬은 옷장을 클릭을 해보면 여기서 이 코스튬들을 샀을 때 코스튬의 개수, 소유 개수에 따라서 또 능력치를 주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싶은 능력치가 있으면 그만큼의 이 친구들에 대한 코스튬을 사서 주시면 되고 스킬 레벨도 올려주시면 되고 레벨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려면 처음부터 얘기했던 게 다 어차피 레벨업 해야 되고 어차피 다 영입해야 된다 이 말이 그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되게 간단하지만 어려운, 그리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생소할 수 있는 그런 단어들 이런 것까지 설명을 드리느라 조금 길어졌는데 그래도 형들이 이거 보시면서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왕왕왕 초보 가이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